얘도. 아, 나 못 봤어. 어머, 나 못 봤는데. 이건가? 아니네. <laughs> 너무 빨리 눌러가지고. 됐죠? 아우. 이거 나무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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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 나무 밟고 올라가는 건데? 뭐 해놨다. 오, 떨어지마. <laughs> 아, 예. 야, 또 다 떨어졌어. 어? 저 밑에 있나? <gasps> 제발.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다 떨어질까? 여기 올라갈 수... 어? 아, 올라가는 곳이 아닌가 봐요. 뚫렸는데? 오늘의 할 일은 이 정도면 끝. 더 이상 할 건 없을 것 같고요. 그 동굴을 가봤자 이미 동굴은 다 했고. 아, 하나 아마 상자를 못 열었던 것 같은데 그건 열쇠가 있어야 돼가지고 열쇠가 없다. 근데 이런 거 아니면 이제 할 게 없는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요런 할 일을 다 한 것 같은데. 아! 저기 보러 가야지. 저쪽에 뚫어놓은 곳. 여기. 여기 넓혔죠? 좀 넓어진 것 같긴 한데 696? 여기도 넓힐까? 이왕 할 거? 아, 근데 돈이 <laughs> 너무 없어. <laughs> 아니, 다 끝내놓으니까 할 게 없는데? 어? 이거 원래 있는 길인가?
어? <laughs> 이게 길이 아, 저 상자 먹었던 그 길이다. 아, 이게 길이 너무 헷갈려. 아, 여기가 거기였고. 할 게 없네. 나의 세계 돌보기. 뭘 해야 할까요? 지금 혹시 할 일을 찾을 수 있을까? 없네. <laughs> 목표. 근데 이거 봐도 모르겠어서. 메도우 쿼터스. 이렇게나 많단 말이야? 그러면 지금 돈이 조금 있으니까 800이네? 저거 뚫으러 가야겠다. 이걸 빨리빨리 뚫어야지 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점차 뚫어 나가면서 저 까만 이제 가로막고 있는 얘네들을 이제 없앨 수 있으니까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 제 생각에는 하나둘씩 뚫어가는 것도 좋기 때문에 어차피 오늘 주민도 많이 안 왔으니까 여기로 가면은 그 위에 그런 거 있는데 뭐 탈 수 있는 거 나오거든요? 조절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하다가 안 했었는, 아 그래 아예 안 했었는데 그게 저 위에서 해야 되는 거라. 아, 이거 너무 신기해 이거. 여기다가 뭘 올려놓는 걸까? 저거 해야 되거든요? 올라가서 어떻게 하는 건지 좀 봐야겠다. 어야. <laughs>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. 근데 이거는 저 상자를 지금 열어야 되는데, 아니 은상자랑 이거랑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? 저건 그냥 보물 나오는 거랑 관련 없을 것 같고. 못 가네?
그럼 저 위를 가려면 핫! 으아. 오, 안 죽었어. 오. 아, 물만 닿으면 죽어가지고. 오늘따라 좀 화면 돌리는 <laughs> 이 속도가 되게 빠른데? 약간 제가 봐도 어지러울 정도. 마음이 급한가 봐. <laughs> 저 빨리 해보고 싶어가지고. 여기는 다 열었나? 저기, 그래도 꼼꼼히 다 열었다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거 진짜 너무 어렵던데? 이게. 아, 저거 황금 상자는 어차피 제가 못 먹으니까 열쇠가 없거든요? 이거 앞으로 가면 그냥 떨어지는 거 아닌가? 이게 뭐야? 아, 의미가 없는데? 이렇게 해서 저기 딱 도착하는 건 아닌 것 같아. 아, 일단 제가 금열쇠가 없어서 먹을 순 없을 것 같고 뭔가 할 일을 만들어주면 좋겠다. 나 지금 너무 할 게 없는데? 이 나무를 베면 돈도 주는데요? <laughs> 아니면 집으로 가서 무슨 연금술 같은 걸 해야 되나? 농사를 다 했는데도 할 게 없고. 와우! 새로운 거 생겼다. 어? 어? 되게 좋은 거 아닌가, 이거? 아, 이거 다 채워야 좋은데. 오. 아, 이거 물음표 있는 거 뭘까?
어? 아, 이거 하나밖에 없네? 몇 개는 좀 남겨줘야 될 것 같은데. <gasps> 됐다. 에센스 좀 많이 모았나? 예. 이거 좀 나무라. 웬만해선 그냥 다. 다 써버렸네. <laughs> 다 쓸란 게 아닌데. 에센스가 이 정도 있구나. 알고 보니까 에센스 추출할 때 돈이 그렇게 들어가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배터리? 뭐 딱히 할 게 없는데? 연금술이 이게 전부라. 뭐야? 아이고. 얘네도 다 재료가 되는구나. 만물의 에센스. 에센스는 이 세상 모든 것의 기본 구성물이야. 그러니 확실히 챙기는 게 좋아. 하지만 네가 세상에서 받는 게 뭔지 반드시 염두하도록 해. <laughs> 벽지를 받네. 뭔가 <laughs> 벽지 할 게 없다. 오늘따라 너무 할 게 없는데요? 이게 메도우 코터스. 좀 다른 데도 가보고 싶긴 한데. 연금술사의 작은 동굴? 메도우 코터스밖에 갈 데가 없네요? 왜 이러지? 왼쪽으로 하는데 막 오른쪽으로 가고. 목표. 할 게 너무 없다, 지금. 저는 에버킨 얘 찾으러도 돌아다니고 싶은데, 5명 남았네? 근데, 고용을 해? 어떡해? 에버킨.
이걸 만약에 이렇게 딱 찝으면은, 아, 그냥 저렇게 뜨는 거구나. 저기 에버킨 마을로 가봐야 되나? 근데 가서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요. 지금 밖에 날씨 상황을 봐보자. 지금, 밤 돼가네? 밤이면 또 집에 오라 그럴 것 같은데? 가볼까? 어차피 기절해도 집에 데려다 주니까 딱히 위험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고. 가봐야지. 사실 별로 할 건 없는데 여길 가도 할 건 없거든요? 뭐야? 이게 뭐지? 에버코인. 오, 살 수 있는 건가 보다. 에버코인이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시끄러. 아, 여기도 이렇게? 헉, 되게 신기하네. 여긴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나 보다. 왼쪽에 시간 개념이 없어요. 원래 같으면 뜰 텐데. 이게 왜 있지? 어? 뭘 찾는 건가? 여기서 할 만한 게 웬만해서 다 했다고 생각은 하는데. 응? 도움을 구할 수 있다? 근데 느낌표 이런 거 뜨는 것도 없고. 응? 교환, 뭐야? 이런 게 있었어요? 바로 옆에? 나 왜 못 봤지? 어? 아무것도 아니야. 근데 신기하다. 전에 이거 들어갔을 때 안에가 새까맸었거든요? 이거 어떻게 보이지?
저때 이게 동굴이 저쪽에도 하나 있거든요. 그때 들어갈 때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새까매가지고 뭘까 이러고 있었는데, 아무것도 없는 것도 있구나. 딱히 할 것도 없고. 거래? 아, 이런 식으로 거래라는 거구나. 냄새? 이거 내가 부수면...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이거 부수면 뭐야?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. 진짜 뭔지 모르겠다. 여기서 이제 다음은 뭘 해야 하는 거지? 딱히 할 일 찾기라고 해서 알려주는 게 없어요. 알려주는 것도 없고. <laughs> 모르겠다. 집에 가야겠어. 할 게 없네. 그러네. 시간이 멈추네. 이게 집에 있을... 어? 아, 못 가네? 집에 있을 땐 괜찮은... 못 가는 거 맞아? 여기 안에 못 가는 거 맞나 봐요? <laughs> 저런 것만 보면 다 동굴 같아가지고. 어? 헉! 여기 상자가 있어? 야, 이게 뭐야. 되게 항상 보면 멀쩡한 걸 주는 날이 없네. 다 희한한 것만 주는데? <laughs> 너무 귀여워. 제발 멀쩡한 것 좀 줘. <laughs> 이게 갈 수가 없으니까. <laughs> 근데 이게 뭐 심는 것도 안 되나? 뭔가 집에 가긴 아쉽고 또 나 농사해야 되는데? <gasps> 진짜 화려해. 우리 동네 아닌 듯. <laughs> 어? 이 위로 원래 갈 수가 있었나? 아, 저때 갔었던 것 같은데? 이쪽도 가보니까 동굴, 맞아. 이거 뭐야? 페스티벌 그라운드? 그래서 뭐 하는 건가? 여기도 뭐가 있는데요? 이게 뭐지? 책 있다. 어? 오, 깨졌어. 아니, 이거.